여러분, 몽이입니다. 아, 왜 오늘 제가 나왔냐고요? 왜냐면요, 전 이렇게 <laughs> 예쁘고 전 이렇게 예쁘니까요. 오늘은 말이죠, 작가가 갑자기 여기서 서 있으래요. 그러면 알아서 무언가가 하늘에서 떨어진다는데. 정말에. 뭐야, 씨발. 아! 아니, 이게 뭐지? 아니, 누가 봉인되어 있어. 안 되겠어. 너 아직 아니야. 아직 이 봉인되어 있어. 당장 내 이 에몬가의 펀치로 이걸 날려버리겠다. 하나, 둘, 아! 아! 안 되겠어. 힘 존나 센 새끼를 데려와야겠다. 티니, 일로 와봐. 네가 성대모사해, 병신 새끼야.
누나가 다 해.
아니, 왜 내가 다 해. 네가 같이 찍고 싶다며.
아, 싫어.
왜, 누나? 아니, 이게 있는데 네가 우리 중에서 제일 힘이 세니까 이걸 부숴봐라. 뭐, 부수라고? 어, 그래. 알겠어. 가라.
정지.
가라. 아! V 채널아이더! 자! 아! 아! 잠깐만요. <laughs> 진짜 없어졌잖아. 이렇게 됐습니다. 어떤 거라도 끄떡이 없다니. 안 되겠어. 얘 다 불러와! 다 불러오라고! 자, 자, 친구들, 소환! 빠밤! 오, 씨발, 뭐야? 빠밤! 오, 씨, 뭐야, 이거 갑자기. 빠밤! 나 왜 구석탱이 나오는지 모르겠다. 빠밤! 뭐야, 한 명 어디 갔어? 아! 빠밤! 아니, 왜 나의 텔레포트 기술을 누구와 나의 걸, 뭐야? <laughs> 드디어 나왔다, 망가위.
약간
빨리 까.
터져 있네.
어, 우리 전부 다 이렇게 모을 거야. 돌아가, yeah, 그대로, yeah. 내 삶에 단 한 번 기도했던 대로 사랑비가 내려와. 내 사랑이 머리에 닿으면 추억이 되살아나고. 됐어? 그래, 됐다, 시작. 얘들아, 왜 그래? 이제 리비가 그 녀석을 텔레포트 시킬 거야. 그 녀석이 깨어났다고. 좋아. 내가 이번에 네, 뭐지? 특별히 텔레포트 시켜주는 걸 보여주지. 알겠어. 자, 근데 주문을 같이 외워야 한다고? 뭐라 외우지? 아무 주문이나 네가 지어서 외우면 돼. 뭐라 할까?
리비 바보.
리비 바보! 아! 빠밤! 아니? 아니?
아, 오랫동안 긴 잠에 깨어난 것 같군. 너 누구냐? 그 너야말로 대체 누구냐? 누군데 나를 여기다 깨운 것이지? 대체 이 사람은 누구지? 뭐야, 뭐야, 무슨 일 생겼어? 아니, 이 목소리는! 안녕! 아니, 님피야, 여기 갑자기 왜? 아니, 지나갔다, 쇼핑을 갔다 왔는데, 지나가다가, 뭐, 아니, 어, 뭐야? 이건 뭐야? 이건 뭐야가 아니라고! 나는 사람이다. 사람이 아니잖아. 좋아, 내 말을 알려주지. 뻥. 아니, 생명 같은 받침대를 버렸어! 리비가 간수를 존나 못해서 갖다 버렸던 그거! 아니, 그건 내가 간수를 못한 게 아니라 작가가 간수를 못한 거라고! 좋아, 나보다 센 포켓몬 새끼는 없다. 내가 이제부터 마법소리를 보여주도록 하지. 나는 모든 포켓몬을 소환할 수 있다. 아니? 그게 정말이야? 그럼 당장 보여줘. 연기가 짝이었군. 작가가 날 이렇게 불었어? 좋아. 연기를, 자, 여기서 하면, 자, 그럼 40초 뒤, 여기 안에 메가 리자몽이 나타날 거야. 메가 리자몽이라면, 혹시 그 멋진 리자몽? 그래. 하나, 둘, 자, 링의 소환! 자! 뭐야, 씨발! 어? 과일? 꺼져! 아! 아니, 저거 진짜 맞아? 혹시 우리한테 환상을 보여준 거 아니야? 저 무슨, 내가 무슨 아니야. 다음은 내가 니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2세대 포켓몬이 나올 거야. 혹시 뮤츠? 그래, 맞다. 뮤츠다. 뮤츠가 나올 것이다. 자, 자, 자. 아! 자! 아, 아직이다! 아, 짠! <laughs> 됐군. 좋아.
응? 넌 뭐야?
아!
넌 난 이만.
저거 정신적으로 좀 이상해 보이지 않아? 그러게 말이다. 씨발.
아, 전설 다 소환.
아니야, 아니야. 전설 다 소환하면 안 돼. 여기 카메라에 묻혀. 그러면 니네 능력을 어느 정도 봤을 거다. 그럼 나는 이 포켓 원정대에 들어오기 위해서 시험을 치른 거랑 똑같다고. 아니, 누가 그렇게 시험을 과격하게 칩니까? 내가 언제 시험을 치라고 했어요, 미친놈아?
미친년.
아, 맞다. 시험 안 쳐도 되지. 반갑대이. 뭐야, 방금 그 소리는. 자, 얘는 내 친구들을 소개하도록 하지. 뭐야, 친구 데리고 왔어? 아니, 니네들 포켓 원정대 중에서 아는 친구들이 있길래. 뭐야, 일단 네 이름을 알려줘야지. 내 이름은 뭘까? 아니, 좀 말려달라고. 뭘까? 아니. 좋아, 내 <laughs> 진짜 카메라 보니까 존나 무섭스러운데. 내 이름은 <laughs> 후파다. 후파라고? 혹시 작가가 내일 보러 가는 그 영화의 주인공 아닌가요? 어, 그걸 알아보는 게 있다고? 카츠 너도 같이 촬영했잖아, 병신 새끼야. 아, 맞다, 그랬지. 근데 말이야, 네가 여기서 어떻게 되는 일이야? 그게 말이야, 하도 재미가 없어서 내가 갑자기 소환수를 쫙 펼쳤더니 그게 전부 다 다른 사람들한테 배포가 되어버렸어. 닌텐도로 말이지. 정말 불쌍한 놈들이야. 실제는 여기 있는데. 아하하하하. 정신적으로 이상해 보이지 않아? 아, 걱정 마. 이 몸은 너희들과 같이 4,800원짜리 V 피규어니까 말이야. 아, 그러셔? 일단 저기는 내 친구들을 소개하지. 일단 처음, <laughs> 이거, 뭐야. 뭔데 저 새끼들은? 뭐에 저, 커? 자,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지. 자, 이 새끼는, 개구리다. 뭐? 개구리라고. 그리고 이 새끼는, 아니, 그 새끼랑 가지 마. 걔 엄청 세. 좋아, 이 자식은. 아니, 이 자식이라도 하지 말라고. 뭐, 한 개 더 왔다, 뭔가 한 개 더 왔다. <laughs> 근데 얼굴 왜 이래, 얘. 아, 이게 더럽네. 이 자식은 사슴이다. <laughs> 이 자식은 유전자가 변경된 것 같네. 뭐? 다들 화가 나서 소파를 날려버렸다. 아! 와, 역시 전설의 포켓몬을 강해. 디안씨 이제 일어났어? 아까부터 너, 아니! 좀 제대로 해서 화면 밖으로 들어오지 말라고! 아니, 내가. 디안씨 이제 일어났어? 아니, 여기가 어디지? 아까 그 이상한 박스에서 본 녀석이라 지금 소환시키고 있었잖아. 아, 맞다, 그랬지? 걔 어디 갔어? 아이, 몰라. 그 녀석. 아, 꺼져. 그 녀석 어디 있을 텐데. 아, 이봐. 아니? 저 녀석은! 빨리 노래 불러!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. 아니! 너무 잘생겼잖아! 뭐라고? 저 자식이 잘생겼어? 확실히 내가 더 잘생기긴 했지. 뭐? 이 몸이 잘생겼다고?
<laughs> 하! 그건 맞는 말이야. 이 몸은 세상 최대에서 가장 잘생긴 포켓몬이지 말이지. 예헤헤헤. 잠깐만. 내가 생각해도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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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시만. 작가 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후파의 그 성격 자체를 좀 잘못 지금까지 찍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그거 말이지. 어쩔 수가 없어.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. 아니, 잠시만요. 아니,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. 방송 진짜 이따위로 할 겁니까? 이봐, 니들 지금 3화 나오는 거야? 너무 실망하지 마. 작가가 마크에 미쳐서 그래. 맞아, 맞아. 미친 새끼. 좋아, 너랑 나랑 오늘부터 1일 하자. 뭐? 난 너 같은 구닥다리랑 안 살아. 아, 난 나보다 약한 존재랑은 사귀지 않는다. 다이아 줄게. 오케이, 콜. 올해부터 1일이다. 대가리 존나 큰 새끼야. 응, 다이아 박힌 새끼야. 빠샤, 빠샤. 존나 유치하게 노는데? 작가가 각본이 있다고 그랬었어? 저거 뭐야? 대체 이거 뭐지? 이봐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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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아, 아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진짜, 진짜, 진짜 넘었어. 진짜 넘었었어. 어쨌든가 이 몸이 소개를 하지. 이 몸은 링에 소환을 할 수 있는 후파다. 오늘 작가가 홈플러스 갔을 때 4,800원을 주고 산 피규어지. 이 몸은 모래와 정이다. 내가 생각해도 쪽팔리네. 좋아. 내 이름은, 생각해보니까 쟤들 전부 다 이름이 있다고 들었거든. 그렇게 방송 분량을 잡고 싶으세요, 님? 꺼져! <laughs> 자, 일단 여기 저기 있는, 제일 멀쩡, 피해자 2명 사망. <laughs> 제일 멀쩡해 보이는 새끼를 데려오자. 야, 방송 출연 하나도 없었던 니 데려와. 아니, 그래, 네 이름이 뭐라고? 내 이름은 노엘이야. 노엘이구나. 이 V 이름은 다 노엘이야. 꿍꿍. 그럼 내 이름을 지어줘. 네 이름은 키라로 하자. 뭐? 데스노트 씨발 새끼가. 아. 그럼 다음은 너다. 아, 제발 좀 제르네아스 테티오라. 야, 지어지 걸렸어. 여기 걸렸어, 걸렸다고. 아, 네 이름이 뭐냐? 내 이름은 라미. 정말 촌스러운 이름이군. 뭐? 뒤지고 싶냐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, 누님. 그러면 누님, 저한테 이름을 하나 지어주시기 바랍니까? 응, 좋아. 네 이름은 그냥 후파로 해. 왜죠? 넌 두 글자잖아, 이름이. 우리 이름은 전부 다 세 글자라서 두 글자로 바꾼 거야, 멍청한 놈아.
네, 그러면 여기서 포켓포켓 원정대 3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후파의 이게 소환! 빵! 어딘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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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와! 다 나와! <laughs> 4화에 계속, 아!